안녕 안녕, 주우재입니다. 보시다시피 흰 티에 청바지를 입고 있죠. 햇빛, 청춘, 20대의 흰 티에 청바지 하면 떠오르는 이 이미지. 청바지에는 정말 많은 종류들이 있잖아요. 워싱에 따라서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 길이감에 따라서, 그리고 두께감에 따라서, 면의 함유량에 따라서도 핏감, 스키니한 팬츠부터 스트레이트 핏, 에? 너무 많잖아. 평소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데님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제 취향을 양껏 담아서 제가 생각하는 데님계의 1등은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모드나인이라는 브랜드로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려고 합니다. 모드나인이라는 브랜드는 2010년도의 그 초반 시절에 굉장히 저한테는 빛 같았던 그 지읒 말고 치읒. 그때만 해도 프리미엄 데님이 아니면 데님의 길이가 다 짧았어요. 모델들이 어쩔 수 없이 다리가 좀 긴 편이잖아요. 모델들 사이에서 기장감 때문에 꽤나 선풍적으로 인기가 많았던 그런 브랜드로 기억을 하고, 모드 1이랑 2인가까지밖에 없었어요. 되게 슬림한 스키니 팬츠랑 조금 덜 슬림한 슬림 팬츠, 아마 제 기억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한 10년 정도 혹은 그 이상이 되다 보니까 핏의 종류가 진짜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워싱의 종류랑. 그래서 오늘 그 제품들로 좀 수월하게 이상형 월드컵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로우 데님끼리의 대결인데 진짜 selvage 데님의 어떤 정석으로 나온 그런 데님인 것 같은데, 이렇게 다리 들기도 힘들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주일 정도 입으면은 진짜 편해지거든요. 봉제가 된 퀄리티라든지 원단의 느낌이 그냥 완전 그냥 프리미엄 데님 입은 느낌이에요. 98%의 코튼과 2%의 그 신축성이 포함되어 있는, 네. 이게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좀 찰랑임이 있지 않아요? 뭔가 딱딱하고 드라이한 느낌보다 촉촉한 느낌이 딱 있죠. 너무 편하고 핏도 예쁘고 편하고 다 좋다? 아, 뭔가 날 좀 이렇게 뭔가 나를 이렇게 말이 좀 이상한가? 날 좀 조여줬으면 좋겠어. <laughs> 씨, 나를 좀 이렇게 뭔가 보통 골반에 데님을 입어도 뜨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신발을 살짝 덮을 정도로 기장감이 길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저는 원래 100% 코튼의 생지를 좋아하지만 요즘에 살짝 꽂힌 게 스판이 살짝 들어간 데님들은 워싱이 약간 자잘하게 잡히는 부분들이 생기거든요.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소울인디고 이 제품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워싱진이네요, 워싱진. 지금은 제가 이걸로는 판단을 못할 것 같고 한번 입어보고 승자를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약간 슬림한 타입이고 지금 딱 봤을 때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죠? 짧아요, 미디가. 티를 넣어서 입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 inseam이라 그러거든요, inseam. 그러면 이제 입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바지거든요. 워싱이 들어가다 보니까 100% 코튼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편해요. 그리고 요것도 얘기해야 된다. 팬츠의 통에 따라서 소위 얘기하는 이 곱창이라 그러잖아요. 자연스럽게 주름 잡히면서 떨어지는 거. 어느 통 이상 넓어지면 안 예쁘게 곱창이 잡히기 시작하는 그 선이 있거든요. 근데 요 핏이 예쁘게 주름이 잡히면서 떨어질 수 있는 그 정도의 핏이 딱 요 핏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요거는 하나 있으면은 진짜 전천후로 봄, 가을, 겨울 다 코디에 여러 가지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요. 핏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또 연청의 그 승리를 확신하고 제가 입으러 갔거든요. 근데 입자마자 어? 예쁘다. 팬츠의 통이 조금 더 여유 있게 나오고 좋은 기장감의 부츠컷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되게 무난하면서도 티셔츠랑 매치했을 때 패셔너블 해 보일 수 있는 그 정도의 핏인 것 같은데, 둘 중에 따지자면 저는 아까 그 연청 워싱진 두 가지의 대결인 것 같은데, 어두운 톤의 돌청 워싱이라고 하나요? 좋아하지 않는데 한번 입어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요런 팬츠는 조직감 때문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팬츠라서 요것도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스키니핏에 가까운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아까 제가 얘기한 이 패턴이 포인트가 좀 되죠? 엘라가 한 2% 들어가 있었는데 그에 걸맞게 착용감이 되게 좋아요. 요런 핏은 제가 25 때부터 31, 2살 때까지 입었던 핏, 골반 밑에까지 좀 이렇게 내려 입으면은 잔주름들이 차차차차 잡히면서, 지금 처음 입어서 그런데 입다 보면 곱창이 되게 예쁘게 잡히는, 컨버스류나 얄쌍한 슈즈들이랑 되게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스키니한 팬츠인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요거는 스톤 워싱, 옛날에 많이 입었던 그 돌청 느낌이 많이 나고, 사실 제 취향은 아닌데 되게 레트로 감성에 맞게 옷을 착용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입으면 되게 찰떡일 수 있는, 위에서 내려다 보다 보니까 되게 무난한 것 같기도 하고 괜찮네. 나 앞에 거 할게요. 범용성이 있을 것 같아. 그게 오른쪽 거 dirty washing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요거는 흑청 워싱진 같아요. 요게 이제 dirty washing 느낌으로 그레이 톤으로 보이는데, 요 안쪽을 보면 청의 색상이 보이죠? 또 이제 코튼 100% 소재에 두께감이 조금 있는 한 13온즈에 14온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먼저 입고 와볼게요. 제 개인 취향으로는 크롭진을 별로 안 좋아해요. 핏이 조금 와이드한데 크롭이다? 이런 건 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이런 컨버스류에도 되게 좋고 부츠류 신었을 때도 되게 매치가 좋고, 요게 이제 문제가 이렇게 딱 짧게 떨어지면은 밑단에 통이 약간 이렇게 벌어지면 뭔가 뜨는 느낌이 나죠. 요럴 때 한 단만 이렇게 진짜 미세하게 이렇게 접어줘도 모이면서 떨어지는 그 핏으로 바뀌거든요. 되게 무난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레이 톤의 느낌이 많이 나고 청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그 오묘한 색감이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계속 입어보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길어 보이네. 살짝 컬러 매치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전투용으로 입으면은 멋을 더해가면서 막 입을 수 있는 전투용 팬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선택은 앞에 거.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중청의 가장 스탠다드한 워싱인 것 같아요. no washing이 뭐 많이 들어가거나 생지에서 그대로 빠진 색감도 아닌 그냥 진짜 데일리로 제일 많이 입을 수 있는 중청의 색깔인 것 같고, 요런 게 이제 no washing이 살짝 들어간 거. 약간 맑은 중청이랑 약간 탁한 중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워싱의 감은 저는 이쪽이 더 제 취향이긴 해요. 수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어느 시대나 이렇게 갖다 놔도 어울릴 수 있는 워싱이에요. 요런 워싱이. 약간 레귤러 핏인데 약간 부츠컷 느낌이 살짝 있는? 이거요. 남자분들 아실 거예요. 옛날에 코팅진 진짜 유행했던 거. 요게 약간 코팅이 살짝, 이거 입어서 얘기할게요. 데님 슬랙스 느낌 딱 나는? 한번 입고 와볼게요. 제가 정확하게 말했죠? 데님 슬랙스 느낌 날 거라고? 데님 왕입니다. 요렇게 보고 제 팔감 이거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입는 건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슬랙스 느낌 나죠? 주머니도 이렇게 사선으로 나 있어서 진짜 편해요. 원단이 코튼 100%인데도 불구하고 통이 좀 있다 보니까 좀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지만, 전 스티치가 포인트이기도 하면서 제 취향에는 조금 안 맞는다? 전체적인 핏이나 뭐 착용감이나 이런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dress up을 조금 하고 싶다 싶을 때 입고 싶은? 코팅이 살짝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블랙 slim straight fit의 팬츠인데, 이런 팬츠들의 특징은 입다 보면 주름도 잡히면서 약간 바랜 듯한 느낌이 나오면서 코팅이 살짝 더 올라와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뻣뻣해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름이 설명을 해주는 것 같아요. 블랙 다이아몬드잖아요. 가공을 할수록 빛이 나게 돼 있어, 바지가. 이거야말로 진짜 입을수록 예뻐지는 바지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스판덱스가 있는 데님일 거고, 요거는 이제 지금 워싱이 조금 예전 감성으로 워싱이 됐어요. 레트로한 느낌이 날 수 있는 와이드한 팬츠인 것 같아요. 쿨제이가 또 떠오르고 있잖아요. 와이드한 부츠컷이 다시 트렌드가 돌고 있어요. 요거는 그런 제품의 약간 선두주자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워싱도 되게 레트로하고 예전에 많이 나왔던 느낌인데 빈티지하게 매치를 했을 때 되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 그런 부츠컷이에요. 요거 아까 제가 입어본 거랑 거의 똑같은데 컬러감만 좀 다른 것 같은데, 이 모드 1 SS 핏은 나의 20대 후반을 떠올리게 하는 추억의 핏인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데 색감만 좀 다른 걸 제가 올렸거든요. 안 그래도 고민이 됐는데 모드 7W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6강의 마지막 대결입니다. 정했어요, 지금. 네, 뭐 다 파악 다 끝나고 정했는데, 요게 아까 제가 입어봤던 그 데님 슬랙스 있죠? 그거 흰색 버전인 것 같아요. 코튼 100%에 되게 착용감이 편한 그런 슬랙스 같은, 약간 지금 닥터 스트레인지 같나요 혹시?
지금 이 두 개 대결이 이 앞에 칼주름이 잡혀있는 제품들의 대결이고, 요게 조금 더 슬림한 편인 것 같고 요게 좀 와이드한 편인 것 같은데 한번 입어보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흰색 스티치가 있었던 검정색 데님 슬랙스 같은 그 제품이랑 컬러만 다른 것 같아요. 그 스티치가 지금 안 보이는 거잖아요. 이게 화이트니까 더 예쁘지 않아요, 뭔가? 오, 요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작년에는 거의 크림진만 팔 정도로 크림진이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지금은 노멀 카테고리가 된 거죠, 크림진 자체가. 크림진 입을 거면 요런 스타일로 입을 것 같아요. 이게 이런 핏인데 컨버스랑 매치가 좋다는 거는 다른 슈즈들도 다 잘 어울릴 수 있다는 거거든요. 방금 앞에 입었던 게 모드 7이고 그거보다 조금 더 슬림한 핏인 것 같아요. 비슷한 스타일인데, 근데 단언컨대 요즘 친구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핏이다. 기장감이 일단 길고 아주 살짝 와이드한 핏이고 살짝 내려가지고 위에도 조금 이렇게 툭 떨어지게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팬츠인 것 같아요. 둘 중에 고르자면 의견 한번 받아볼게요. 이거?
나도 이거.
이거. 일부러 그랬죠. 그새 짠 거야? 어떻게든 나 힘들게 하려고. 전천후로 치자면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요즘 좋아하는 어떤 그런 핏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데님이 연청부터 딱 까만색까지 8개가 있는데 16강은 제가 1대1 매치로 이렇게 했다면 지금은 콜로세움에 8명이 다 들어갔어요. 난타전을 하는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개를 제가 쳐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진짜 미안한데 더 어려운데요. 하루도 안 빠지고 입었을 때 아, 요건 좀 힘들겠다 싶은 거를 빼도록 할게요. 요거 일주일에 하루 정도 밀리오레 갈 때 패턴이 포인트가 생각보다 좀 많이 되고
스티치의 컬러도 오렌지 컬러에 가까운 게 있고 레몬 컬러에 가까운 게 있거든요. 이게 약간 레몬 컬러에 가까운 거라서.
뺄게요. 이거는 로우 데님이잖아. 이건 안 돼. 오케이, 흑청이 많으니까. 에이! 예! 진짜 진심 고민되고 있어. 4강인가요 이제? 오케이, 워싱진 중에 하나랑 이 어두운 거 중에 하나 골라야겠다. 어렸을 때 골랐다면 얘를 골랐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거. 뭔가 지금 나랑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빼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데님 월드컵 결승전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 답정너예요. 혈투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거 두 개거든요. 연청과 그리고 로우 데님. 여러분들이 착용했을 때도 아마 제일 손이 많이 갈 수 있는 데님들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스타일을 갖고 하나를 고른다는 것 자체가 조금 폭력적이다. 선정성이. 오케이. 데님의 어떤 궁극은 이 로우 데님에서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움직이는 패턴에 맞게끔 이 aging이 되면서 나랑 같이 나이를 먹어가는 감동적이지 않나요? 반려바지의 느낌으로 이 selvedge의 대부흥을 다시금 일으켰으면 하는 마음으로 모드원 소울 인디고를 우승으로 뽑겠습니다.
이 제품이 이상형 월드컵의 우승자가 됐습니다. 모드원 소울인디고. 대진운이 안 좋아서 떨어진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베스트 5 제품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우승자 소울 인디고가 있고요. 전 selvedge에 미친 사람이거든요. 소울 인디고는 스판이 있는 친구고, 이거는 코튼 100% 갑옷 같은 친구. 아까 얘랑 붙어서 얘가 떨어졌죠. 올드스쿨. 결승전에서 정말 안타깝게 탈락했던 마인드 스내처라는 연청 팬츠. 이것도 너무 예뻤어요. 레트로스펙트라는 제품이고 청바지 하면 떠오르는 제일 스탠다드한 느낌이어서 이것도 역시 8강에서 떨어졌던 블랙 매직. 요즘 트렌드 핏에 제일 잘 맞는 핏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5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지금까지 데님왕, 데님의 꼭지점 주우재가 전해드리는 빅데이터로 꼽아본 데님 이상형 월드컵 보셨습니다. 제가 다 입어드렸고 다 보여드렸고 취향껏 골라드렸어요. 이제 됐죠? 오케이. 모를 줄 알고. 자, 티셔츠? 흰 티 영상 보시면 나와요. 시계? 놓칠 줄 알았지? 브라이틀링, 프리미에르. 신발 다 아시죠? 모르는데요? 막 이럴 거예요 또. 컨버스 1970 검흰 로우 놓칠 줄 알았죠? 제가 입은 바지 사이즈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30 사이즈. 스피커, 벨레, 팬티 깜빡했어. 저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